네, 반갑습니다. 선물옵션 어, 전업투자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선물옵션 어, 기본 예탁금이 천만으로 천만으로 인하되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자, 시행일은 이천십구 년 어, 십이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음. 예, 그동안 기본 예탁금이 뭐 거의 삼천만 원이었죠, 그죠? 삼천만 원이었는데, 예, 뭐 다 이제 완화돼 가지고 천만 원으로 인하되었습니다. 그럼 천만 원만 있으면 어, 선물옵션, 뭐 위클리 옵션까지 다 할 수 있죠. 사전교육도 뭐 저번에 뭐 이십 시간씩 이렇게 받고 막 삼십 시간씩 받고 그랬는데 이제 한 시간으로 어, 줄어듭니다. 엄청나게 예, 축소가 되었죠. 예, 쓸데없이 무슨 증권회사 직원을 뭘 채용하는 것도 아닌데 엄청나게 어려워요. 이 사전교육도 보면 증권 직원도, 증권회사 직원도 못 풀어요. 그 정도로 어렵게 해놓고 어, 뭐 스무 시간, 삼십 시간 이렇게 해, 해놓으니 누가 이거 선물옵션 하겠어요? 네, 그죠? 근데 이제 사전교육을 이제 한 시간으로 이제 줄었습니다. 그 다음 오십, 모의투자, 이 오십 시간 뭐 이수하려면, 예, 꼬박 뭐 며칠간 해야 되죠, 그죠? 예, 이것도 세 시간으로 대폭 축소가 되었습니다. 자, 기본 예탁금이 이제 그동안 삼천만 원이었는데 뭐, 그죠? 매도하려면 또 오천만 원 있었어요. 있어야 됐어요. 근데 이제는 천만 원만 있어도 이제 매도가 되는 거죠. 옵션 매도. 어. 아주 완화가 되었으니까 여러분, 어, 꾸준한 수익을 한번 거두시기 바랍니다. 옵션 매도를 양매도 하게 되면 또 꾸준하게 수익을 취할 수도 있고 하니까, 어, 어, 한번 <clears throat> 선물옵션, 또 위클리 옵션, 뭐 여러 가지로, 어, 다양하게 매매하셔서, 어, 큰 수익을 거두시기 바랍니다. 옵션은 순간적으로 매매를 하셔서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오버를 하게 되시면, 어, 완전히 뭐 그동안 벌었던 거 다 날라버리니까, 예, 꼭 명심하시고, 어, 파생상품은, 어, 욕심 때문에 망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 큰 금액 투자하지 마시고, 어, 차곡차곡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보니까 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이 외국인들 또 이 콜 옵션 또 시간 외로 또 팔십팔억이나 또 매도를 쳤습니다. 내일 또 하락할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간에 매매 계속 그동안 이 외국인들이 말이죠. 어? 콜 옵션을 계속 매도를 백오십억이나 저번에 했었어요. 어. 이거 쭉 보세요, 지금. 어? 뭐 칠십구억, 그죠? 시간에 열여섯 시 십칠 분, 어? 시간에 매도를 쳤어요, 지금. 음? 칠십구억이나. 어, 하방, 하방으로 가겠다는 뜻이죠. 예. 지금 계속 주식도 지금 천칠백삼십팔억, 어, 매도를 쳤습니다.
아, 이 외국인들이 이런 식으로 어, 그래프 만들어 놓고도 어, 작살을 내버립니다. 올랐던 건 이제 다 어, 작살 내고 있죠. 음. 참, 음, 결국은 여기서 이제, 음, 마지막 매도 세력을 마지막, 아, 확인 사살하는 거죠. 그죠? 확인 사살하고, 예, 하방으로 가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내일 되면 만약에 내일, 어, 엠에이씨디 상으로 매도 신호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음. 암울합니다. 또 주봉상 또 음봉이고, 또 월봉도 지금 월봉도 또 음봉이 될 가능성도 있, 있어 보이죠. 그죠? 암울하게 됐고 매도를 쳐놔서, 어, 내일 뭐 양봉이 되지 않는 이상 하방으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림이 아주 안 좋아졌습니다. 외국인들이 콜 매도를 또 대량으로 시간에 매도를 쳤다는 사실 염두에 두시고, 위클리 옵션은 순식간에 뭐 박살나는 거죠. 그죠? 지금 양매수로 어, 요것을 지금 보시면 위클리에 음, 풋옵션이, 그죠? 풋옵션이 이백칠십오짜리, 아, 요게 지금 매수 신호가 떴어요. 십오 분봉상으로 영 점 이칠로 지금 마감됐는데 요거 한 다섯 배, 예, 터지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점 오까지, 그죠? 일 점 오까지. 아, 그리고 양매수로 해가지고 콜 요거 삼십, 영 점 삼이짜리 콜 이백팔십오, 십 포인트 차이 나죠. 그죠? 이백팔십오, 풋 이백칠십오, 십 포인트 차이. 이백칠십오까지는 금방 내려갈 가능성이 많아요. 보시면 일봉상, 그죠? 이백칠십오가 여기인데 지금 월화 화수목, 그죠? 이틀 만에 이백칠십육 포인트 정도밖에 안 돼요. 예. 급락을 하게 되면 또, 어, 도달할 수도 있고, 양매수로 해가지고, 어, 넘어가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음. 요것도 지금 매수 신호 떴고, 그죠? 요것도 지금 매수 신호 양매수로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음, 예, 선물옵션 기본예탁금이 천만원으로 인하되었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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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행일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일입니다. 월요일이고, 예, 사전교육은 한 시간으로 줄어들었고 모의투자는 세 시간으로 대폭 축소되었다는 사실 알려드리고 어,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카페에서도 어, 위클리 옵션 기본 예탁금이 천만원으로 인하되었다는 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일날 시행되고, 음, 어, 국내 파생상품 활성화를 위해서 어, 시행세칙 파생상품 음, 규정을 이렇게 예, 개정했다는 사실을 전해드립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시고요. 어, 옵션은 순식간에 수익을 취하시고 오버할 때는 대단히 위험하니까 큰 금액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천만 원 됐으니까 이제 그죠? 어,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